안녕하세요, 건우빠입니다. 오늘은 화분 옮겨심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엔 귤을 먹고 안에 씨가 있어서 그거를 그냥 흙에다 대충 심어놨더니 이렇게 싹이 이쁘게 자랐더라고요. 이 파도 그냥 잘라놓고 했더니 이렇게 자랐는데 갑자기 햇빛을 못 봐서 그런지 얘가 이렇게 구부러졌더라고요. 더 이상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요 세 개를 분갈이를 오늘 해주기 위해서 오늘 다이소 가서 화분 세트를 사왔습니다. 요거는 일단은 화분이고, 요거는 받침대, 그리고 요거는 물 빠짐 방지, 예, 거의 빠짐 방지 여기에다 막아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마사토, 얘로 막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저기 뿌려줄 겁니다. 이거는 여기 써있는데 배수충용 이렇게 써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퇴비고 거름이고, 요거는 흙, 예, 분갈이 용토. 나중에 요거랑 요거랑 섞어서 깔아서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건 마지막으로 화분 위에 장식해줄 반짝반짝 보석들. 이렇게 해서 오늘 3개를 만들어 볼 계획인데요. 일단은 요거를 저 흙 여기 사이즈에 맞게 잘라서 여기다 넣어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일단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마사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흙을 만들 차례예요. 섞어서 흙과 퇴비를 7:3 비율로 섞으라 그랬으니까 얘가 2리터짜리예요. 그러면 흙이 2.5리터짜리니까 한 3분의 1 정도만 넣으면 되겠네요. 한번 흙을 부어 보겠습니다.
자, 잘 섞였고 이제 퍼서 여기 마사토 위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가 이제 얘를 분리해 내겠습니다. 아이고, 파를 일단 뽑기 전에 다 쏟아 주겠습니다. 파는 이미 틀린 것 같아서. 오, 잘 자라고 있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귤을 먹었는데 거기 씨가 들어있는 귤 가끔 있죠, 거기. 그래서 귤을 먹고 그 씨를 그냥 화분, 남는 화분에다 그냥 심어놨더니 이렇게 어느새 자랐더라고요. 또 이렇게 자랐으면 한번 또 키워봐야죠. 오, 뿌리가 길게 내려왔네요. 여기 파 말고 다른 거는 딱히 없네요. 이렇게 자, 심었습니다. 이제 물을 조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 사이에 한 10분, 한 15분 정도 지났네요. 15분 정도 지났는데 이제 물이 더 이상 안 빠지는 것 같아서 이제 화분 받침대로 옮겼습니다. 만들고 나니 이쁘네요. 이제 우리 가족 3명이라 딱 3개에서 세 식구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검은 거부터. 검은 건 아빠. 아빠 건 나중에 라벨 터치기로 다시 할 건데, 아빠. <laughs> 여기는 엄마. 그리고 오, 제일 큰데 이건 아빠가 제일 작네요. 제일 작은 건 건후. 건후. 아빠는 잘 안 보이네요. 까매서. 그리고 이거 물 빠지는 동안 시간이 잠깐 남아서 우리 대파들을 여기다 심어봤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했고, 얘는 이제 데코 목적으로 요 위에다가 마사토를 좀 깔아줬습니다. 좀 더 깔아야 되겠네. 마사토를 깔아줬고, 네, 여기 하나, 두 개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잘라서. 제발 잘 커다오. 잘 커졌으면 좋겠어서 요거 영양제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로 치면 무슨 박카스 같이 생긴 것 같은데, 이거를 보이시나? 여기 작은 구멍이 있어요. 잘 안 보이네. 이거를 이렇게 꽂아줍니다.
링거 맞는 것 같아. 꽂아주면 요 액이 천천히 빠질 겁니다. 그럼 여기서 그 뿌리들이 이렇게 퍼져 있어서 요거를 액을 살살살 얘네들이 흡수할 겁니다. 얘네들은 아직은 안 줘도 될 것 같고, 일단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보석이랑 요 구슬, 건우 거는 요 구슬로 꾸며줄 거고, 아빠 엄마는 요거 반반씩 섞을 예정입니다. 여기는 어떻게 데코할까요? 일단은 좀 평탄하게 좀 해주겠습니다. 바닥돌을 한층 깔아버려야겠네. 평탄하게.
마스터를 까는 게 훨씬 깔끔하네요. 자, 엄마 거는 어떻게 데코를 할까? 짜잔. 뭐 이것도 나쁘진 않네요. 이렇게 화분 꾸미기를 완료했습니다. 중간중간 어떻게 자라는지 한 번씩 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이 상태가 유지돼야 될 텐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